제가 이제 유에파 시에나 B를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까지 유소년 때라든지 성인이 되어서도 축구를 배웠던 것이 굉장히 다르구나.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제가 배웠던 부분을 자신 있게 거기 나가서 설명을 했어요. 나는 이렇게 배웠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얼굴도 못 들었죠. 이제 그 다음부터. 아니라는 거야, 그거는.
와, 벌써 시즌4야. 시즌4. 지금 시즌4에서는 독일에서 커리어를 밟고 계신 송순보 감독님이랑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와, 이게 또 새로운 감독님이 나오시니까 새로운 세션들, 새로운 vibe가 나오는 거야. 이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 다양한 감독님한테서 나오는 다양한 노하우들, 그런 것들이 아마추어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히 서울뿐만이 아니라 부산까지 가고 있잖아.
지금 저는 현재 독일에서 유소년 축구학교에서 15세 팀 감독을 맡고 있는 송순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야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 시야는 주변을 살피는 거죠, 그죠? 네. 자, 주변을 살피는 거에 대한 장점. 축구에서 경기 중에.
패스 길이 많이 보이고.
그쵸, 길이 많이 보이고 또? 그렇죠, 수비도 확인할 수 있고 또?
공을 지킬 수 있고.
그렇죠, 공도 지킬 수 있고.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수비의 위치도 알 수 있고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공격 루트를 쉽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미리 생각할 수 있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시야를 확보하려면.
고개를 들어야 돼.
그렇죠. 고개를 들고 어떻게? 주변을 계속해서 살펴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오늘 그런 훈련을 많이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가 이제 번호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1번 기억하셔야 돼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아시겠죠? 예. 자, 1번은 누구한테 패스해야 돼요? 2번. 그렇지. 2번은? 3번. 3번은? 4번. 4번은? 5번. 5번은? 1번. 그렇지. 이런 식으로 패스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1번.
2번 어디 있어?
야, 2번 어디 있어?
말해줘, 말해줘.
3번.
그렇지. 풀플레이해.
자, 오케이, 스톱. 자, 보셨죠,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뭐가 잘못됐을까요, 지금?
콜이 없어요.
그죠? 말이 없죠. 되게 조용하죠? 콜이 없죠?
네.
지금 다 얼굴 모르잖아요, 그죠?
네.
그럼 어떻게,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말진이! 콜 어떻게 해야 돼, 콜? 그게! 어떻게? 그게! 이 목소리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불러도 불러주고.
자, 6번, 6번! 그렇지!
4번, 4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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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1번! 3번, 3번, 3번!
그렇지.
4번!
자, 오케이, 스톱. 자, 여기서 또 문제점이 나오는데 뭐가 또 잘못됐을까요? 자, 볼 받을 때 내가 줘야 될 사람 뒤에 있고 내가 받아야 될 사람은 앞에 있어. 그럼 이렇게 받는 게 편할 거야? 아니면은 좀 더 이렇게 몸을 열어서 내 시야에 다 들어오게 한 다음에 받는 게 편할까요? 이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번에. 아시겠죠? 이 부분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해보겠습니다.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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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3번 3번 3번. 4번 말해줘야지. 4번.
운동장 빈대로 움직이라니까.
움직여줘야 돼. 오늘 뭐였죠? 오늘 주제가 뭐죠? 시야. 시야면은 계속 주변을 살펴야 되죠. 그죠? 네. 좀 전에는 우리 편을 살폈잖아요. 그죠? 네. 이번에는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시합을 할 건데, 경기를 할 건데 각 구장마다 골대가 4개가 있어요. 4개가. 그러면 한쪽으로만 계속 공격해야 돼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운동장 넓죠? 최대한 퍼져서 한쪽으로만 하지 말고 계속 주변을 살피면서 빈 골대를 찾아서, 더 중요한 거는 빈 골대 근처에 있는 분이 어떻게? 콜을 크게. 왜냐면은 이쪽에서 내가 볼을 가지고 있으면은 저쪽에 비어 있는지 안 비어 있는지 몰라. 어떻게 콜 어떻게? 크게! 그렇지, 크게! 아시겠죠? 네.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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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넓게 가. 더 하지마 가지마.
잘 보고 주위 살피고. 경기할 때 이렇게 주위를 살펴보신 적 있으세요? 계속? 아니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평상시에?
안 봐요.
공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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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만 보고 공만 보고. 고개는 여기서 여기인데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주위 살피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사실. 그죠? 근데 이게 안 돼, 경기장에서 잘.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습관이 그냥 공만 보고 계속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잘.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훈련하면서 계속 주위 살피는 훈련하고 하다 보면은 경기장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시겠죠? 네. 정말 부탁하고 싶은 건데 몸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축구는 정말 머리로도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축구는 머리를 쓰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 이 딱 이렇게. 응?
아, 형 그 머리가 아니잖아요.
이거 오늘 배운 거 아니야? 시야? 응?
그쵸, 그것도 중요하죠.
<laughs> 서울, 부산 두 군데서 진행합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뭔가 독일 축구를 배운다. 이거는 뭔가 로망 아닌가요?
진짜 쉽사리 모실 수 없는 분을 또 모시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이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거든요. 현재 독일에 있는 유스팀 U15 감독님을 맡고 계시는데
Zu diesem Zeit war ich vorrangig als Fußballspieler dort und als auch die UEFA B-Lizenz auch erobern.
진짜 딱 두 달이야. 두 달 뒤면은 감독님은 다시 독일 가셔야 돼. 아마추어 입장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기회인 것 같아요. 좀 많은 분들이 진짜 이런 기회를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또 서울이랑 부산 또 다 같이 가기 때문에.
Ich freue mich schon darauf, dass wir zusammen trainieren können. Also dann sehen wir uns am August auf dem Sportplatz. Auf geht's!